대만 서버 접속 방법 여쭤봤어요. 별거 아니더라고요. 대만 서버로 가봅시다. 이게 로그인 하는데 보면 계정이라고 있어요. 로비에 서버 변경이 있거든요. 이렇게 하면 대만 서버가 접속 가능합니다. 서버는 지금 열 개까지 만들어져 있고요. 일단 이 서버에 계정을 만들었거든요. 이게 해보니까 그건 안 돼. 모바일로는 안 되는데, 오, 다 먹어놨네. 유비도 먹을 수 있네. 모바일은 저게 없고 피씨 버전만 됩니다. 아, 연무장까지 보라고요? 아직 거기까지는 안 갔어요. 나중에 한번 올려볼게요. 당장은 요 정도까지 했고, 어, 예. 클라가 한글 클라니까, 어, 애들 보면 이제 영어, 뭐, 이제 한글로, 한, 예, 뭐, 중국어로 대화를 하긴 하는데, 보니까 이미 이걸 아시고 한국인이 가셔가지고 이게 이분인데, 이분이 뭐 시즌투에 계속 물어보시더라고요. 뭐 이렇게 뭐 얘기도 하고 하더라고. 암튼 이렇게 접속하면 된다라는 거. 그리고 지금 보시면 염홍 뽑기가 이렇게 등장을 했습니다. 보시면 이런 게 있어요. 구십구 회 내 반드시 그중 하나 획득 이렇게 해가지고 염홍이랑 금적금황이 같이 나오거든요.
만권의 병사를 잇는 힘이 만리 전장을 이긴다.
지금 보면 이걸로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어, 여기 이 친구들이 확실히 신규 영웅인 건 확실한 것 같아요. 좌자, 주태, 악진, 황월령, 염홍, 전이, 채문이, 위연이잖아요. 얘네 나오면서 전법이 하나씩 같이 나온 거야. 보면은 이 전법도 리스트를 해가지고 쭉 내려보면 저 나온 영웅들이랑 같이 나왔더라고요. 보니까 지금 보면 태청단경은 이제 좌자랑 같이 나온 거고, 섬등암진이 악진, 금창신은 주태, 금낭묘계는 뭐였지? 황월령인가? 금적금황은 염홍, 인세리도는 전이, 용왕직전이 채문이, 이태위진이 아, 그 위연 이렇게 나옵니다. 그 다음에 혼수모가 이제 우길, 강유검제가 좀 이따 얘기할 황충이랑 같이 나오는 스킬입니다. 요건 좀 이따 얘기를 할 건데, 아무튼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 이런 것도 가능할 것 같아요. 지금 우리가 폐업이 관우 이제 끝이잖아요. 관우로 끝인데 이건 좀 이제 예상인데요. 이제 이 지금 이 서버는 플레이를 한 지 한 사 개월에서 오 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 대만 서버. 그럼 이제 한 폐업을 보니까 대략적인 이제 이 기간이 나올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지금 일 서버에서 한 오 서버까지는 이 위진천하가 거의 끝났을 텐데 이 이후에 이제 쭉쭉 나가는 거 보니까 이게 한 한 달 정도 소요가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죠? 딱 십일월 이십일부터 지금 어 십이월 이십일까지 한 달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지금 이제 뭐 낙양성 재패 이벤트 이런 거 해가지고 이것도 이제 사실 일주일이라서 이게 딱 열린 다음에 일주일 뒤에 이제 주말마다 낙양 공략을 새로 해요. 보시면 여기 낙양이 이렇게 있는데 낙양을 눌러보면 이렇게 화-, 누가 이제 점령을 하고 있는지 이게 떠요. 제왕이 됩니다. 그렇게 한 다음에 이제 뭐 그 다른 라오킹이나 이런 데서도 보면 알 수 있는 요 진영, 관직 같은 것도 줄 수 있고 뭐 이렇게 됩니다. 아무튼 다시 돌아가서 이 서버 점령을 보면은 시즌 일, 뭐 시즌 이, 시즌 삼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일주일마다 돼요. 보면 텀이 에스 일이랑 에스 이는 같은 시간대인데 삼, 어, 삼까지 똑같네요. 사, 오, 육 이런 거 보면 날짜가 좀 이제 일주일마다로 돼 있죠. 아마도 이제 주말마다, 주말마다 낙양쟁탈을 좀 하는 것 같습니다. 아, 아닌가? 이 서버 얘기인가? 구 서버는 이때 먹었고 이런 건가? 아, 이건 좀 제대로 확인해 봐야겠는데, 아무튼 또 한 가지 알아낸 사실은 그 여기 들어오기 전에 외부 공지사항에서 보니까 대만은 이 낙양 점령 보상으로 현금을 걸더라고요. 현금이 한 이만 대만 달러인가? 어, 나름 컸던 것 같은데 이렇게 돼 있는데 우리나라는 일단 그런 건 없다. 중국은 좀 이런 거 많이 하나 봐요. 현금을 걸고 일단 낙양 쟁탈을 시키고 있어요. 전 서버라고 보니까 지금, 지금 다시 보니까 이게 서버네요. 에스 일, 에스 이, 에스 삼 이렇게 서버가 있고 낙양이 일주일마다 열리는 건 아닌가 봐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아까 다시 돌아가서 어, 본론은 사실 요겁니다. 이제 폐업이 끝나고 나서 이때부터 <clears throat> 칠 일마다 신규 영웅이 나왔더라고요. 좌자, 뭐 여몽 이렇게 순서로 쭉쭉쭉 나와요. 근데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여기 뽑기에서 아 얘네가 신규 영웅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잖아요. 좌자, 주태, 악진, 황홀령 해가지고 위연까지 여덟 개가 좀 원래 순서가 군, 위, 오, 촉 이렇게 해가지고 순서가 있고 얘네끼리 모여 있는데 얘네는 좀 유별나게 따로 되어 있는 게 이제 추가된 애들이다. 여기 이렇게 바깥으로 나와 있는데 아무튼 요거 일정을 딱 보면은 대충 맞아 떨어져요. 한 두 달 동안, 두 달 동안 신규 영웅이 주마다 출시돼.
우리나라는 어떻게 될 것인가? 우리나라는 어떻게 될까? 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이건 이제 좀 이제 내피셜이죠. 내피셜이 됩니다. 우선 대만 서버는 대만 서버 시즌 투는 삼월으로 알고 있어요. 삼월이라고 전에 그 근데 이제 대만인들 얘기하는 거 보니까 한국이 먼저 열릴 수 있다 라는 얘기도 있고, 제가 일단 볼 때는 대만은 좀 씨비티 하는 느낌이다. 왜냐면 지금 여러분 뭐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천하결전이라고 얘가 중국에서도 씹어먹고 전략판보다도 이제 뭐 매출도 잘 나왔다 그러고 잘 나가거든요. 출시일이 비슷했어요. 어, 그래서 일단 얘네 포기하고 우리나라에 좀 집중한 게 아닐까 오히려. 그래서 지금 대만은 서버가 열 개밖에 없는데 우리 지금 벌써 십칠 서버잖아요. 조만간 십팔 서버 나올 텐데 어, 대만보다 오- 오히려 우리나라에서 잘 될 수도 있고, 그래서 좀 더 일찍 열 수 있다는 생각도 좀 들기도 합니다. 어찌 보면. 혹은 먼저 이제 씨비티 하는 느낌이니까 먼저 시, 시즌 투 해보고 또 이제 좀 다듬어가지고 시즌 투가 우리나라에 나올 수도 있고. 그러니까 두 가지 방식이야. 대만이 했던 그대로 우리나라도 한다면 이제 여기부터 어, 한 달간 더 폐업을 즐기고 추가적으로 두 달간 아까 봤던 과자, 여몽 등등 신규 캐릭이었던 애들이 이렇게 명장방문이라는 이름으로 해가지고 기간 한정으로 뽑기로 나올 수가 있다.
사흘만 못 봐도 발목 상대하게 된다.
이렇게 나오는데 이제 요거 확법이 나온다. 어. 요런 게 좀 있는데, 전 이거 이런 시나리오로 가면, 그러니까 일 번 시나리오 이렇게 가면 망한다. 빨리 시즌 투 내야 돼. 빠르게 시즌 투 내기. 그래서 일단 낙양 점령이 끝나는 한 달 차에, 아, 뭐 이제 한 달 반 차인가요? 아무튼 앞으로 남은 시간, 앞으로 남은 시간 한 달, 뭐 시간 후 며칠 내로 시즌 투 넘어가는 게 좋을 듯 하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아무튼 지금 대만 서버는 황충이 신규로 나왔어요. 전에 얘기 드렸던 우길이 또 추가, 추가로 나왔고, 보시면은 이 어디 보면 좋겠다. 어, 랭킹 보면은 황충 벌써 있어요. 황충이랑 우길 이미 있습니다. 애들이 어, 이미 뽑아서 쓰고 있습니다. 이런 걸로 봤을 때는 이미 이제 황충 뽑기는 끝났고, 이 서버는. 우리나라에도 이제 우길과 황충은 이제 존재하지 않는데, 이거를 그러면 이제 이 낙양 점령이 끝나고 나서 우길 황충이 나올지, 아니면은 그냥 폐업이 이제 끝났잖아. 위진천하로 해가지고 관우 뽑기가 끝나고 다음 주부터 우길 황충이 나올지도 몰라. 어, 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아니요, 이번 폐업, 폐업이 아니에요. 이건 이제 폐업이 끝났어요. 시즌 원의 폐업은 폐업 뽑기 한정카드 풀은 위진천하로 끝인데, 저건 뭔지 모르겠어요. 이, 지금 이 서버에는 여몽이 떠 있는데 이게 뭐 로테이션 되면서 뜨는 건지 이거는 어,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사흘만 못 봐도 발목 상대하게 된다.
저도 이제 대만 서버를 어제 해본 거라 요거까지는 어, 알 길이 없다. 요런 좀 상황인 거, 어, 대만 상황이 좀 이렇고 저희 좀 내피셜을 더하면 좀 이렇게 될 수 있다. 두 가지 시나리오가 있는데, 시즌을 진짜 길게 할 수도 있고 일 시즌을 한 세 달 해버릴 수도 있어요. 대만이 한 세네 달 했어 지금 시즌 원을. 알아보니까 이 게임이 진짜 나온 지 얼마 안 됐더라고요. 그럼 뭐 그냥 뽑기 이벤트다 하면은 또 소과금은 모아가는 것이, 어, 모집력 모아가는 것이 좋겠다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은 네, 지금 여기 대만 서버예요. 대만 서버. 대만 서버를 하고 있는데 왜 그렇게 생각하냐면은 내가 만약 주유를 갖고 있어. 동원 주유 갖고 있어. 여몽이 없어. 그럼 여기서 뽑아야 되는 거야. 그죠? 내 덱을 업그레이드 할 기회.
사흘만 못 봐도 발목 상대하게 된다.
그리고 제가 생각하기에 금적금항이 진짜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이게 여기 나오는 이유가 있어. 이거 주유가 쓰라고 나온 거야. 개발자 의도가. 마찬가지로 지금 채문이가, 채문이 나올 때 뭐가 나오냐면 용왕 직전이 나와요.
평초처럼 떠들지라도.
전 그래서 혹시나 싶은 마음에 요거 좀 준비해볼까 합니다. 용왕 직전을 뽑기 위해서 채문이 폐업 뽑기, 그러니까 폐업이 아니고 아무튼 채문이 뽑기 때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좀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혹시 아, 나 이거 좀 이 전법이 없어 하신다면 노려보시는 거 좋습니다. 이거 밑에 있는 요거 이태위진, 용왕직전, 인세리도, 금적금항, 금낭묘계, 금창신, 선등암진, 태청단경은 이렇게 신규 영웅들이랑 같이 나왔던 스킬이기 때문에 어, 노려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또 뭐 채문이가 또 초선보단 약간, 약간 좋잖아요. 어, 약간 좋기 때문에 요거 여포 뽑기 하셨던 분들은 어, 저처럼 모아나가는 거, 어, 모집력 모아나가기 좋을 것 같긴 합니다.